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부대변인 이혜숙입니다. 오늘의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박이 아니고 오렌지입니다. 여야가 상임위 위원장직을 두고 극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은 법사위를 단독으로 열어 채상병 특검법을 상정했고, 국민의힘은 강력한 대통령의 거부권을 건의하고 동시에 15개 특위 중심으로 국회 공백을 막겠다고 합니다. 참으로 여야가 따로 국밥입니다. 이에 개혁신당 천하람 원내대표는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를 만나 협치를 제안했습니다. 그 핵심은 민주당이 국회의장을 가졌으니 법사위를 야당에 양보하고 그 대신 채상병 특검을 받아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박찬대 원내대표는 부정적으로 표시를 했고, 이어 민주당 지지자들은 천하람 원내대표에게 수박이라 하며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하람 원내대표는 이를 두고 저는 한 번도 파란 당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박이 아니라 오렌지입니다. 라며 위트 있게 대응하기도 했습니다. 정치는 타협의 산물입니다. 자당이 지닌 권한과 권력으로 갈 때까지 가보자는 식의 정치는 안 됩니다. 강대강의 대치는 문제 해결은커녕 정치 혐오를 조장할 뿐입니다. 거대 양당이 핑퐁 게임식의 권력 행사를 지속적으로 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희망이 묘연합니다. 그래서 국민은 21대에 개혁신당을 불러주셨습니다. 개혁신당은 캐스팅 보트로서 적재적소의 매운맛, 단맛의 역할을 다 할 것입니다. 국민은 정치를 법치보다는 협치로, 협치보다는 덕치를 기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